오늘 다미아랑 얘기하는 거는 그 미국의 초등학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한국하고 미국의 초등학교가 어떻게 다른지 다미가 이제 얘기를 해볼 건데, 다미는 한국에서 이제 초등학교 4학년까지 다니고 4학년을 마치고 여기에 왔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학교를 다닌 거는 지금까지 한 4달 정도 다녔어요. 아직 미국 학교를 오랫동안 다닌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잠시나마 다닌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한국 학교하고 미국 학교하고 선생님이 어떻게 다른지.
나 그럼 일단 한국 선생님은 되게 약간 뭐 딱딱 시키시고 되게 착한 선생님은 어쩔 때 간식 조금 주시고 그런 정도인데 여기는 그냥 따로 스낵 타임이 있고 그냥 간식을 갖고 와서 그리고 막 그리고 선생님들이 항상 약간 sweetie honey 막 이런 식으로 말하고 어떤 선생님은 막 매일 안고 막 갈 때 안아주고 그러는데 막 그 내 오늘 그 우리 반 선생님이 되게 다 터프하다고 하시는데 나는 하나도 못 느끼겠어.
어, 음,
진짜 그 정도면 1학년 하는 정도도 안 되는데 완전 터프하대. 숙제도 막 두 장 주면 와 진짜 많다 이러고. <laughs> 이상해 좀.
어. 그러니까 미국 선생님들이 워낙 이렇게 strict하지 않으니까 지금 이 정도의 선생님을 미국 학생들은 막 되게 strict하다고 표현을 하나 봐.
되게 싫어해 2학년들. 막 3학년들이랑 내가 그 루미 놀 때 같이 가봤는데 막 그 선생님 되게 싫어하더라.
음, 음. 한국의 친구들하고 미국 친구들의 조금 다른 점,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아, 그러니까 애들이 다 착하고 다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5분의 4는 다 착해가지고 처음에 느꼈을 땐 진짜 모두 다 같이, 아니 그냥 모두 다 같이는 아니고 이렇게 그룹이 따로따로 있긴 한데 거기에 나 약간 여자끼리 남자끼리 그런 것도 있지만 여자 남자 같이 노는 게 진짜 많아.
미국에 있는 친구들이. 음,
여자 남자 막 같이 놀고 그러는데 아무 신경도 안 쓰고
한국은 이제 4학년 정도 되면 남자애들하고 여자애들하고 딱 분리돼가지고 노는데 여기는 이제 아직까지는 막 다 섞여서 같이 논다고 그런 거지.
다 놀아 다 같이.
숙제는 어떤 것 같아요? 여기 미국 학교랑 한국 학교의 숙제 양이라든지 뭐 숙제.
숙제 되게 적어. 그 무슨 수학이랑 그런 거는 한 두 장씩 주고 하루에 한 번씩. 그리고 뭐 따로 숙제는 한 장부터 많으면 네 장 정도까지 주는데 다 되게 쉬워. 나한테는 좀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보면 되게 쉬워.
보통 이제 한국에서 그러거든.
그 수학이 한국보다 좀 쉽다는 얘기를 많이 해. 미국 수학이. 근데 너가 느낄 때는 어떤 것 같아? 그 한국 수학하고 미국 수학이 어떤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수학은 쉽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아.
음,
그러니까 한국보다 쉽다고 하진 않을게. 근데 한국보다 어렵다고 하지도 않을게.
음, 음.
근데 한국이랑 똑같다고 하지도 않을게.
<laughs> 그럼 뭐야?
아니 진짜 아니 진짜로 진짜로 일단 그 말하자면 뭐 분수 조금 일찍 배우는 것 같고 아니 뭐 약간 늦는 것도 있고 이게 약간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져 있어.
좀 다른 점을 좀 알려줘야 되고. 음, 음,
그리고 5학년 때 되면은 이제 여기가 달라지는데 이제 테스트를 봐. 4학년 때 5학년 수준이 되는지 아니면 5학년 수준보다 높은지 그런 걸 보는데 그 테스트에 따라서 반이 갈라지는데 나는 중간 정도인 것 같아.
음, 음, 음,
약간 4학년 거 복습하는 느낌이야. 무슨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 뭐 곱하기 그런 거 하는데 시험에서 조금 낮은 점수를 받은 사람들은 완전 더하기 빼기 거기로 가는데 여기서 숙제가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연필 더하기 연필은 14, 뭐 가방 더하기 연필 더하기 뭐 아니, 우주 더하기는 뭐 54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뭐 그럼 땡땡 더하기 땡땡은 무엇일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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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를 막 숙제로 내는 반도 있고 홈룸 내가 지금 수학하는 데는 다른 선생님이고 내 완전 선생님 클래스는 지금 뭘 배우냐 내가 보드에 써 있는 거 그냥 봤는데 보니까 약간 소수 곱하기 소수 이런 거 배우는 것 같고 나는 그거 배우고 싶어.
음, 음, 음,
진짜 지금 한국에서 그런 거 배우는 것 같은데 나는 몰라. 하나도 모르겠어.
음,
그런 거 대충 하는 것 같고 되게 어려워 보이고 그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
음,
세 개로.
음. 그러니까 너 4학년 때는 수학이 반이 갈라지지 않았어?
그냥 자기 선생님이야.
근데 5학년 때부터는 이제 테스트 봐가지고 자기 반, 몇 반으로 나나? 그 수학을? 한 세 반?
네 반.
네 반? 자기 이렇게 수준에 맞춰서 수학을 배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어.
근데 난 진짜 어려운 거 배워야 되는데.
왜?
한국 가면은 못 따라잡을 것 같아.
한국 애들은 어려운 수학 배우니까?
어렵진 않지. 그냥 그러니까 컨트리가 다른 거지.
여기보단 빨리 배우니까? 미국 학교에서도 오케스트라 행사가 있고, 한국에서도 오케스트라 행사가 있었고, 또 여기서도 이렇게 공연하고, 한국에서도 뭐 공연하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
어, 응.
그랬을 때 한국과 미국의 분위기가 어떻게 다른지, 그런 것 좀 얘기해 줘.
그 완전 달라. 일단 우리 학교는 1년에 한 번씩 했으면 여기는 1년에 한 5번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콘서트 같은 거.
음, 뭐를? 아, 그래?
그런 거를 완전 그냥 완전 끼끼 해도 뷰티풀 이러면서 막 하루에 한 노래를 하는 것 같아.
응, 응.
막 완전 그냥 끼끼끼 하고 막 엄청 느리게 하고 막 그래도 wonderful, beautiful, fantastic 이러는데 여기는 완전 완벽히, 한국은 완전 완벽히 해야지. 완전 안 완벽히 진짜 한틈이라도 진짜 한 레슨에 칭찬을 한번 받으면 그것도 진짜 잘한 거다.
음,
그래서 완전 그게 너무 싫어. 억지로 해야 되잖아. 초이스가 없잖아.
음, 음,
여기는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건데.
여긴 칭찬도 많이 해주니까 좋아.
아니 그냥 완전 끼 원더풀 이러는 건
음. 여기 애들은 학교에서 뭐 하고 놀아?
그건 정확히 모르지만 그래도 약간 그걸 비슷한 질문을 답하자면 여기는 선생님이 같이 있어야 돼서 밥 먹기 전에 그냥 완전 밖에서만 놀고 완전 커.
음, 음,
그게 한 교대 운동장보다 커. 교대 운동장 두 개 있는 정도인데 거기에서 그 놀이터는 되게 작은데 완전 이게 필드가 완전 커.
음,
진짜 커.
음,
진짜. 완전 교대 운동장 두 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러는데 우리 학교에서는 안에서도 밥 먹고서 남은 시간 동안 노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좀 달라.
음,
나는 안에 있어서 뭐 거기서 그림 그리는 사람도 있고 밖에서 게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여기서는 얘기 아니면은 뛰어놀기.
음. 미국 학교 애들은 학원을 많이 다니는 것 같아? 아니면 안 다니는 것 같아?
다니는 것 같아.
음,
아니 그러니까 그 학원이 아니라 그냥 아니 그냥 뭐 gymnastic, 발레, 피아노 약간 그런 거, 테니스 이런 거 되게 많이 다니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은근 더 재밌고 음.
음. 공부학원이 아니라. 음, 음, 음,
공부하는 건 별로 안 다녀. 그냥 아예 없는 것 같아. 있기는 한데 되게 레어하게 한번 나오는 거.
음. 한국 학교의 장점과 단점, 미국 학교의 장점과 단점.
일단 한국 학교는 그냥 너무 빡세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여기 오니까 일단 좀 그렇다고 생각되고 일단 좋은 점은 하고 싶은 휴식, 하고 싶은 휴식, 하고 싶은 휴식 이런 식으로 오니까 그것도 좋고 그리고 점심시간 초이스가 있고 그리고
수업 시간이 있고 쉬는 시간 10분 있고 뭐 그렇게 있는 그게 좋다고?
점심시간에 그냥 초이스가 있는 거 안에 할지 밖에 할지.
아, 어. 점심시간, 점심 먹고 나서 그냥 교실 안에 있어도 되고 혹은 밖에 있어도 되고 그걸 네가 초이스할 수 있을 수 있는데 미국 학교는 아예 그런 초이스가 없이
비 오면 안에.
비 오는 날 빼고는 다 밖에서만 놀아야 되니까 그게 이제 뭐 장단점이 될 수 있다고.
일단 미국 학교 단점으로 넘어갈게.
어, 미국 학교의 단점.
단점은 일단 밖에서만 놀 수 있는 거랑 그리고 약간 그 점심 다 먹고 가만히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장점은 일단 물 그냥 밑에서 주고서 그냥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끓여 해가지고 그냥 먹는 거고, 화장실 가면 안 되냐고 물어보면 바로 갈 수 있고, 그래서 좋아.
음, 뭐, 음,
뭐 숙제도 별로 없고, 다 선생님이 칭찬들로만 가득하고, 그리고 그냥 요즘 4학년을 미스할 거다 그런 생각했는데 5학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음. 그러면 지금까지 한국 학교와 미국 학교의 다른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너의 영상도 한번 홍보를 해야지. 우리 다미 루미의 그 영상도 있거든요.
제 채널은 다미루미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거기에도 미국 에피소드가 좀 있고, 그리고 일상도 있고, 그래서 미국 일상 많이 보실 수 있고, 잘은 못해요.
<laughs> 우리 다 초보자니까. 유튜브 초보자니까.
엄마는 많잖아.
뭐, 얘야. 그런 말 하지 말고 사람들이 비웃어. <laughs>
나보다 많잖아.
네, 우선 여기까지 오늘은 한국 학교랑 미국 학교의 차이점을 얘기를 해봤어요. 혹시 미국에 오실 계획이 있는 분들에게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찍어봤고요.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제 거예요.